우리 있잖아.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취의 방정식, 자취의 방정식. 어떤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그러면 첫 번째, 점 P가 점 P가 P를 x, y라고 놓고, 네, 이거라 하고 하고 뭘 구하면 되냐? 관계식 구하면 돼. 관계식 구하기. 관계식 구하기. 얘를 하면 돼. 엑스와이에 대한 관계식이 나올 거잖아. 그게 엑스와이에 대한 일 차식이면 직선. 예. y는 일 차고 x는 이 차로 표현되는 식이면 뭐 포물선, 이 차 함수 포물선. 그 다음에 x도 이 차, y도 이 차 등식인데 x도 이 차, y도 이 차면 원이 되는, 원이 될 가능성이 많은 거야. 어쨌든 어, 구하고자 하는 점 P를 x, y라고 놓고 이 엑스와이의 관계식 찾기 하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이 P가 무엇을 그리는가를 알아. P, 점 P의, 점 P의 자취를, 자취를 알 때, 알 때. 예를 들면 점 P의 자취를 알면 바로 그 도형의 방정식을 바로 구하는 거지. 예를 들면 두 점, 두 점 에이비가 있어. 두 점 에이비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를 구하라. 그러면 에이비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으면 얘도, 얘도 에이비의 중점도 에이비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지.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만들면, 이등변 삼각형 만들면 다 이 점은 A까지 거리, B까지 거리가 같겠잖아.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이 점도 A까지의 거리, B까지의 거리가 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에이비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는 뭐야? 에이비의 수직이등분선이야. 아, 이거 에이비의 수직이등분선이야 라고 알잖아. P가 그리는 도형을 알아. P가 그리는 도형을 알 때는 어 바로 에이비의 중점 구하고 에이비의 기울기 구하고 에이비의 기울기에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값 구하면 얘의 기울기고 중점이라니까 얘 직선의 방정식을 바로 구할 수 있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또 봐봐. 어떤 두 직선이 있는데 이 두 직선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 두 직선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취는 뭐야? 자, 이 점에서부터 이, 여기까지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아. 이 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아. 이렇게. 이런 점들을 다 연결을 해보면 뭐가 돼? 아, 얘는 각의 이등분선이 돼. 그리고 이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면 되는 거지.
각의 이등분선. 얘는 근데 각의 이등분선을 바로 구하기는 힘들어. 여기 여기 얘를 보고 각의 이등분선을 바로 구하기는 힘들고 x, y라고 놓고 관계식 구하면 돼. 관계식. 이때는. 응? 여기를 뭐 p, x, y라고 두고 어, 이 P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와 이 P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다로 식을 세워서 관계식 구하기를 하는 거야. 이때는. 우리가 각의 이등분선 직선의 방정식 구하기가 힘들어. 음? 바로 이 P의 자취를 알아도 이 P의 자취를 알아도 이 직선의 기울기 뭐 알아채기가 힘들단 말이야. 얘 두 개만 알 때. 그러니까 이때는 관계식 구하기. 응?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있거든. 뭐 이제 <clears throat> 이 점 P가 P가 무엇을 그리는지 알겠다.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다 이제 하나 더 소개해 볼게요. 봐봐. A점이 있고 직선 L이 있어. 이렇게. 네. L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어. Q가 있다고 하자. Q. L 위를 움직이는 점 Q가 있어. 에이큐에 여기가 Q가 있는데 이 Q는 이 직선 위를 막 움직여. 에이큐의 중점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이 중점을 P라고 놓고 X, Y라고 놓고 관계식 구하기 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가니 말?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이 있잖아. L이 뭐 이렇게 이걸로 해보자. Y는 X 플러스 일 이렇게. 응? 얘가 영, 영 이렇게 있다고 해보자. 응? 이렇게. 그러면 관계식으로 구하려면 얘를 뭐라고 놓냐? A, B라고 놔. A, B라고. A, B라고 놓고 어, A, B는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뭐냐? B는 A 플러스 일이 성립하고 여기서 X는 뭐야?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해야 되니까 X는 이분의 A고 X, Y가 중점이잖아. Y가 이분의 B야. 이분의 B. 근데 A는 이엑스고 A는 이엑스고 그 다음에 B는 이와이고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 그래서 A 자리에 이엑스 대입하고 Y, 어, B 자리에 이와이 이렇게 대입하는 거지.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이게 누구야? 엑스와이 관계식 구했잖아. 이게 Q의 어, 자취의 방정식이야. 아, P의 이 P가 움직이는 도형은 이 직선 위의 점들이야. 이해하니? 얘를 이제 이렇게 관계식 구하기 나는 일 번으로 구해봤어 지금. 이제 이 번으로 구해보면 어떻게 하냐. 봐봐. 봐봐. 이렇게 연결하면 얘 중점이지. 자, Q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Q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 얘의 중점이야. 이렇게. 봐봐, 어쩌냐. 얘 두 개 연결하면, 이 두 점 연결하면 얘와 평행하겠지. 왜? 중점 연결 정리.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 아니냐. 닮은 비는 일 대 이잖아. 그러냐? 일 대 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요거하고 요거는 기울기가 같은 거야. 얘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 기울기도 일이야. 자, 관계식 구하기가 아니라 아, 이 P는 직선이야.
이렇게 알아내는 거야. 관계식 구하기가 아니라 자체 방정식 구할 때 얘는 기울기가 일인 얘랑 평행인 직선일 거야. 이렇게 우리가 이 P가 그리는 도형을 알아버리는 거야. 알아버려. 이렇게 너 관계식 구하기가 아니라 이 P는 이 P가 그리는 도형은 기울기가 일인 기울기가 일인 직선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 아무 점이나 이제 한 점만 구하면 되는 거지. 얘가 어디 지나니? 영 콤마 일 지나잖아. 영 콤마 일 지나잖아. 얘 가니? 얘가 영 콤마 일을 지나면 얘는 어디 지나겠어? 영 콤마 이분의 일을 지나겠잖아. 맞냐? 그래서 이거 이분의 일인 거야. 아까하고 답은 똑같잖아. 이분의 일 이렇게. 얘 가니? 봐봐. 어, 우리 자체 방정식 구하기는 자체 방정식은 두 가지로 이렇게 접근을 하면 돼. 어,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라고 놓고 x, 엑스와이의 관계식 구하기. 예, 이렇게 해도 되고, P가 어떤 도형을 그릴 것이다 라는 결과를 알아. 내가 이제 결과를 알려면 이런 관계식 구하기를 많이 해봐야 되는 거야. 이제 결과를 알아. 그 결과를 바로 바로 관계식 안 세우고 바로 구해버리는 거야. 이, 이런 직선의 방정식, 이런 직선의 방정식을 바로 구해버리는 거야. 자, 또, 또 알려줄게요. 봐봐. 이거랑 금방하고 똑같은 건데, 자, A점이, A점이 이렇게 육 콤마 영에 A점이 있어. 육 콤마 영에 A점이. 그리고 여기에 원이 있는데 이 원이 반지름이 뭐 삼인 원이 있다고 하자. 반지름이 삼인 원이 있어. 이 원이 있는데, 알아? 이 원 위를 점 Q가 움직여. 이 원 위를 점 Q가 움직이는데, 알아? 이렇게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을 하면, 얘랑 이렇게 연결을 하면 여기 점이 뭐냐면 여기 점을 뭐 P라고 하자. 여기 점을 P라고 하면 이 P의 자취를 구할 거니까 X, Y라고 놔. 그 다음에 여기 Q를 A, B라고 놔. 이렇게. 됐니? A, B라고 놔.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냐. 아까처럼 일 번처럼 관계식 구하기를 할 거면 이 원의 방정식이 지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구 이렇게 되거든. 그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구 이렇게 돼. 자, 그러니까 이거 에이비가 이 원 위를 지나니까 자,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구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그러면 얘를, 얘를 어떻게 구하냐면 x는 이분의 육 더하기 a 이렇게, y는 이분의 어, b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을 잡는 거야. 그래가지고 a를 구해보면 a는 뭐가 되냐, a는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그 다음에 b는 이 와이 이렇게. 얘를 어디다 대입하냐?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지. 됐니? 여기다 대입을 하면 a 자리에 이 엑스 마이너스 육 대입하면 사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여기 b 자리에 이 와이 대입하면 사 와이 제곱은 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사분의 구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자, 이제 바로 바로 P가 움직이는, P가 그리는 도형이 무언가를 아, 알아. 어떤 도형을 그리냐면 봐봐. 여기다가 어, 고무줄을 하나 꽉 박아놔. 고무줄을 못으로 꽉 박아놔. 안 움직이게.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고정을 시켜. 연필로. 네, 고정을 시켜. 고무줄을. 고무줄 한 가운데다가, 응? 어떤 뭐 볼펜을 하나 달아. 얘가 그려질 수 있도록. 여기다 연필심을 하나 이렇게 다는 거야. 그리고 Q를 잡고 이 원 위로 한 바퀴를 뺑 돌려. 얘도 어쩌겠어? 한 바퀴 뺑 돌아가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니? 어, 어떻게 돌아가냐면, 그러니까 Q가 그리는 도형이 무엇인가를 알아, 알아내는 거지. 자, 그러면 이 P가 그리는 도형이 무엇인가? P는 이렇게 돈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 도형은 뭐냐? 봐봐. 이 Q가 이렇게 돌지. 예. 중심이 여기가 영 콤마 영이야. 근데 P는 이렇게 돌아. 그러면 여기 중심은 뭐겠어? 삼 콤마 영이야. 왜? 육하고 영 콤마 영의 중점. 이해하니? 요게 반지름이 얼마야? 지금 반지름이 삼이지? 얘 반지름은 이분의 삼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도형을 그린다 라고 알면 바로 이 관계식 세우면 돼. 원의 방정식 구하면 된다고. 이 원이 삼 콤마 영이니까 얘가 뭐가 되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반지름이 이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구. 이렇게 바로 해석을 해도 된다고. 알겠니? 자, 이제 이 문제로 가보자. 이 문제로 돌아가자. 이제 봐봐. 아폴로니우스라는 사람이 있어. 아폴로니우스라는 사람이 경찰관이야. 해적, 해적을 소탕하는. 봐봐. 이제 바다에서 있잖아. 어, 해적이 이렇게 나타나. 이게 바다야, 바다. 바다인데 아폴로니우스 배가, 응, 경찰 배가 여기에 있어. 경찰 배가. 그리고 여긴 지도다. 지도. 여기에서 해적이, 해적 그 배가 발견이 됐어. 그래가지고 이제 얘를 쫓아가려고 하는 거야. 얘를 쫓아가려고 하는데 이 아폴로니우스 배는 이 해적의 배보다 더 좋아가지고 속도가 두 배로 빨라. 두 배로. 그래가지고 이제 얘가 이쪽으로 도망가면 계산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따라가다 이렇게 돌아가면 잡는데 늦겠잖아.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잖아. 그래서 지도에다가 표시를 해본, 해본 거야. 얘가 이쪽 방향으로 도망갈 때는 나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도망가가지고 여기에서 딱 만나게 해가지고 이 대 이 대 일이 되는 점이 있다면, 여기 만약에 여기, 여기서부터 거리하고 여기서부터 거리가 이 대 일이라면 여기에서 만나겠구나. 응? 이쪽 방향으로 도망, 이쪽 방향으로 도망가면 나는 이렇게, 이렇게 출발해서 여기서 딱 만나야, 응? 가장 최단 거리로 가장 짧은 시간 안에 이 배를, 해적을 잡겠구나 라고 여기에 지도야, 지도. 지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했어. 표시를.
표시를 했어. 지도에다가. 얘가 이쪽 방향으로 도망가면 나는 이쪽 방향으로 가서 여기에서 잡을 수 있겠구나. 이때가 시간이 가장 짧게 걸리겠구나. 여기 얘가 여기 있다고 여기서 이쪽으로 쫓아가면 얘가 이쪽으로 도망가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가야 되잖아. 여기서 안 만나고 저기에서 어, 더 멀리에서 만나게 돼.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고. 그래서 최단 거리로 갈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지도에다 표시를 해본 거야. 표시를. 이쪽으로 도망가면 이렇게 쫓아가자. 이쪽으로 도망가면 이 대 일이니까 일 대 일에서 한 이 정도에서 만나겠군. 어, 얘가 이쪽으로 도망가면 나는 이렇게 가서 이 정도에서 만나겠군. 이렇게 지도에다 표시를 해봤어. 표시를. 표시를 해보니까 얘가 원을 그렸어. 원을. 원을. 이 원은 어떤 원이게? 아폴로니우스 배가 있는 점하고 해적이 있는 이 점하고 A, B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과 네, A, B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이 된다는 걸 알았어. 어, 그래서 이, 이, 이와 같은 이 점 P, 이 만나고자 하는, 만나는 점들을 그려보면 원이 돼. 원이. 그래서 이 원이 아폴로니우스 원인 거야. 응? 아폴로니우스 원. 봐봐. 이제 얘를 관계식으로 한번 구해볼게. 관계식. 관계식. 봐라. 어, 자, 이 문제로 해볼까, 문제로? 이 문제로 해볼게. 자, 바다 위에 팔 킬로미터 떨어진 두 지점 A, B에 각각 배 한 대씩 위치해 있다. 두 배는 어, 두 지점 A, B를 동시에 출발하여 일정한 속력으로 중간의 방향을 바꾸지 않고 직선 경로로 이동하고, 어, 지점 A에서 출발하는 어, 배의 속력이 지점 B에서 출발하는 배의 속력의 세 배이다. 이래 세 배이다. 삼각형 어, 에이비피의 넓이의 최대값은, 자, 배의 방향을 해적이 도망가다가 방향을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래, 그렇게 쫓아가겠다는 게 아니라 지도상에다 그림을 그려본 거야. 예? 일직선 방향으로 도망갔을 때 쫓아가는 그 지점을 그려보는 거야. 실제로 그 거기로 가서 잡고 거기로 가서 잡고 이게 아니라 그런 계획을 한번 세워본 거야. 그림으로 지도상에다가. 자, 에이비가 있어. 에이비가. 봐라, 에이비의 거리가 팔 킬로미터라고 했으니까 얘를 뭐라고 놓냐? 영, 영, A를 영, 영이라고 놓자. 그 다음에 B를, B를 팔, 영이라고 놓자.
오케이? B에서 출발하는 배보다 A에서 출발하는 배가 뭐라 그랬니? 속력이 세 배다 이랬지? 어, 그러면 A에서 출발하는 배하고 B에서 출발하는 배가 만났어. 여기서 만날 수 있지? 얘가 P인데 X, Y라고 놓고, 자, 자취의 방정식을 일 번으로 구하는 거야. 일 번. P를 X, Y라고 놓고 관계식 구하기. 응? 그러면 어떻게 되니? 여기가 삼 대 일이 되는 거야. 삼 대 일 이렇게. 됐니? 그러면 피에이 대 피비가 삼 대 일이면 피에이의 제곱 대 피비의 제곱은 구 대 일이겠지. 자, 피에이의 제곱 봐봐. 피에이의 제곱 대 피비의 제곱이 구 대 일인 거야. 그럼 피에이의 제곱은 구 피비의 제곱이 되겠잖아. 우리 일 번으로 지금 구한다. 자, 구해볼게. 피에이의 제곱이 뭐냐? 피에이의 제곱 A는 영, 영이잖아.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지. 피에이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뭐냐? 구 배, 아홉 배에, 아홉 배에 뭐야? 피비의 제곱이잖아. 엑스 마이너스 팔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육십사 플러스 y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 맞지?
네.
자, 이거에 넘어간다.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은 팔 엑스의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y제곱 넘어가면 팔 와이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구 곱하기 십육 엑스 플러스 구 곱하기 육십사는 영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팔로 나눠보면, 팔로 나눠보면 어떻게 되니? x의 제곱 플러스 팔 와이의 제곱, 아이고 팔 나눴지? 어, 플러스 y의 제곱, 이거 팔로 나누면 이, 구, 십팔 마이너스 십팔 엑스 팔, 구, 칠십일 플러스 칠십이는 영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니? 이렇게. 자, 이제 이 두 번째로 한번 구해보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자체 방정식을 구하면 어떻게 돼? 우리 이제 알잖아. P가 어떤 도형을 그리는지 내가 금방 알려줬지. 이 P는 어떤 도형을 그려? A, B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과 삼 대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그린단 말이야. 그렇지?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어디야? 육 아니냐, 육? 맞지? 그 다음 삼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은 십이 아니냐? 여기가 팔이니까 십이, 사 이렇게. 맞지? 그러니까 이게 십이. 그럼 여기 중점이 어디겠니? 중점이.
육하고 십이 더하면 얼마야? 십팔이지. 나누기 이 하면 얼마야? 구지. 그러니까 여기 구가, 구가 원의 중심이야. 구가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삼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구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구 이렇게 되는 거야. 삼의 제곱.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어쩌냐? 똑같아. 똑같아. 얘가 얘잖아. 응? 자취의 방정식 구하기 이렇게 구해도 되고 이렇게 구해도 된다고. 두 가지 방법 사용해서. 됐니? 다시 얘기를 해볼게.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은 어, 구하고자 하는 점을 x, y라고 놓고 관계식 구하기를 해도 돼. 근데 이 P가 어떤 도형을 그리는지 알면 바로 그 도형의 방정식 구하기 하면 되는 거야. 응? 자, 봐라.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두 배가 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고 해서 A점을 영, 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B점을 팔, 영이라고 했어. 네. 그래서 A로부터 거리 대 B로부터 거리가 거리가 삼 대 일이 되는 점 P를 X, Y라고 놨어. 그래서 피에이 대 피비가 음, 삼 대 일이다 라고 놓고 관계식 세우기를 하면 이런 식이 세워지고 이런 방정식이 구해지는 거야. 일 번 관계식 세우기. 관계식으로 원의 방정식 구하기, 자취의 방정식 구하기. 두 번째는 이게 일 번. 두 번째는 이제 많이 내가 해보니까 있잖아. 이 도형, 이 점 P가 그리는 도형을 알겠어. 그 도형이 무엇인지 알겠어. 그 도형이 바로 원이야, 원. 어떤 원이냐? 두 점에서 거리의 비가, 거리의 비가 일정한, 삼 대 일로 항상 일정하잖아. 응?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는, 그러니까 M 대 N이라면 엠엔이 같으면 안 돼. 엠엔이 같으면 일 대 일 돼버리니까 수직이등분선 돼버려. 엠엔이 다르다면 원을 그리는 거야. 어떤 원을 그리냐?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과 육이지. 뭐 팔을 삼 대 일, 사로 나누면 한 칸이 이니까. 이, 육, 삼 대 일. 그 다음에 외분하는 점, 외분하는 점 삼 대 일이면 여기가 팔이니까 두 칸으로 나누면 사, 팔, 십이, 십이 이렇게 된다. 여기가 세 칸, 한 칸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육과 육, 영과 십이, 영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 그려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니? 응. 그래서 육과 십이의 중점 구, 영 얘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삼인 거지.
됐어? 그래서 바로 구하면 된다고요. 자, 이제 이게 있는데 여기 원 위에 점 P가 있어. 에이비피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럼 뭐니? A, B, A, B, A, B, P. P가 어디 있어야 돼? 이렇게 가장 높이가 크려면 P가 이 X축하고 수직이 되게, 반지름이 X축하고 수직이 되게 있을 때 이 반지름과의 교점이 바로 P가 돼야겠지. 그래야 높이가 제일 크니까 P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에이비피 넓이가 제일 커지지. 이해가냐? 여기 P가 여기 있어야 에이비피의 넓이가 제일 커져. 여기는 구야, 구. 여기는 구고 여기가 팔이야, 팔. 맞지? 그래서 팔 곱하기 얼마? 삼. 음, 팔 곱하기 삼 나누기 이. 이렇게 되는 거야. 팔 곱하기 삼 나누기 이. 이렇게. 얼마야? 십이. 그래서 삼 번 되겠네요. 자, 이 문제와 또, 어, 뭘, 최대값 물어볼 때 뭘 물어보는 경우가 또 있냐면, 각 비에이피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뭐 P를 구해라 뭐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 각 비에이피가 최대가 되는 상황은 언제게? 지금 이, 이거거든. 이거 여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어. 그지? 그러면 P가 비에이피가 최대가 되려면 접할 때야. 접할 때. P가 여기 있어야 이 각이 제일 커진다고. 이해가냐 이 말? 넓이 P가 제일, 각 비에이피가 최대가 되려면 P는 여기 있어야 되고, 어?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중심에서 중심에서 이렇게 수직이 되게 반지름 그어서 여기 만나는 점 있지? 응? 에이비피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에이비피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P가 여기 있어야 된다고. 에이비피의 넓이가 최대일 때는 P가 여기 있어야 돼. 구분해라. 비에이피 각이 최대가 되려면 P는 여기 있어야 되고, 에이비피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여기 있어야 되고, 두 개 다 잘 물어봐. 두 가지 다. 여기에서는 넓이의 최대인 상황을 물어본 거고, 비에이피의 각이 최대인 상황은 얘가 접선이 될 때야. 됐니?